뭐야 이게?
인형놀이 할 거야? <laughs> 투덜주부. 야, 저 칼 좀 바꿔봐.
쌤 이거 봐라.
짱구 아빠잖아. 이게 뭐일 것 같아?
발냄새 제거기 아니야?
<laughs> 헛소리. <laughs> 발냄새 제거.
뭐야 이게?
인형놀이 할 거야? <laughs> 뭐야 이게?
뭐야?
인형놀이.
왜 이걸 돈 주고 산 거야?
음,
왜?
그냥.
어디다 주고?
이제 피규어 사 모을 거야?
아니 왜 좀 멋진 거 사지 왜, 왜 짱구야 하필?
왜?
짱구 아빠한테 굉장히 동질감을 느낀대.
어, 맨날 찌질하고 구박만 받던 짱구 아빠가 이렇게
누가 구박했다고 그래.
사진 안 찍어?
이게 뭐야, 꽃다발이야?
응.
이 꽃다발도 있고 바지,
이건 뭐야, 이거는.
바지도 있고.
이것도 뜯어봐. 이거는 더 이제 합쳐야지, 이거.
왜 산 거야?
이게 뭐야 이게?
꽉 들어갔어?
음, 이게 뭐지? 옷인 것 같은데. 아, 옷 이렇게 걸치는 거다.
어.
줘봐. 여기다가 꽂아놓는 것 같다. 아니, 이거는
응, 맞아. 꽂아. 먼저 꽂아.
꽂아. 얘 옷, 옷부터 두고.
어, 그래.
아, 여기다가 이렇게 꽃다발은? 이 손에? 꽃다발은 누구 줄 거야?
나 이거 좀 아래로 이렇게. 응.
응. 응, 맞아. 그래서?
야, 조심해.
비싼 거야?
아니, 만 구천 원.
만 구천 원?
응.
나 사진 찍을래.
너무 어, 어이없어.
짱구 아빠만 딸랑 있으면 어떡해.
응.
짱구도 있고 짱구 엄마도 있고
난 다 필, 필요 없어.
어, 흰둥이도 있고 가족을 다 이루어줘야 될 거 아니야.
됐어. 짱구 아빠밖에 없, 안 나왔어.
이게 뭐야 이게.
어디다 둘 거야? 빨리 줘봐봐.
이거 중국산 일회용 마스크 같은데? 몇 개 들었어? 세어보자. 둘, 셋, 넷, 다섯 장. 이거 필터 들은 건가? 다섯 장, 일주일분이야. 홍삼, 홍삼도 다섯 개. 고력 이거 한 개씩 먹자. 불안해하지 말아요. 우리는 함께니까. 손소독제. 완전 소주인데? 이거 마시면 안 돼?
마셔?
<laughs> 홍삼이나 한 개씩 먹자. 먹자.